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고 홈에서 이렇게 정당하게 대우를 못 받는다는 자체가 연변 축구, 연변 사람, 연변 분들한테 정말 이건 모욕감입니다, 사실. 어떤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보셨지 않습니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선수들 지금 모습 보셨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저도 진 경기는 많았지만 감독으로서는 책임을 지지만 한 골차 항상 아깝게 뛰는 모습을 봐도 저도 항상 선수들한테 고맙다고 말을 하고 싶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넣는 골을 물론 상황이 있었겠죠. 정말 가슴 아프고 같은 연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떠날 사람입니다. 축구에 관련된 사람들, 특히 심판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하는 분들 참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으로 인해 갖고 축구를 죽인다는 것 자체가 저는 용납이 안 됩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연변 인민들을 농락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